뉴욕에 잘 도착해서 파이브 가이즈라는 곳에 왔어요. 뉴욕에는 3대 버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칸쿤에만 있다가 보니까 날씨가 너무 적응이 안 돼요. 되게 추워요, 뉴욕은. 역시 12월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한번 왔습니다. 역시 한국 사람들도 많이 방문해서 그런지 한국어 안내도 좀 되어 있네요. 1층 내부는 이렇습니다. 지금 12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약간 입이 좀 얼었는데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그러면 한번 1층 다 돌았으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권 구매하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박물관 같은 코너도 있어요. 미국의 1920년대, 30년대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당연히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어떻게 지어졌는지 그 과정 영상도 있고, 들어오는 도중에 중간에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서 짐 검사도 하고 여기를 통과하게 됩니다.
But it doesn't feel like we're even moving.
I know.
이렇게 영화 상영관 같이 포스터들이 있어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이제 활용을 해서 나왔던 영화들 목록들이 있었는데 킹콩이 좀 내용이 많네요. 바로 옆에 이런 컨셉도 있고, 단순히 건물 높은 건물만이 아니라 이렇게 구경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야경도 있고, 낮사진도 있고, 두 장씩 합성. 화려하네. 이거 봐. <laughs> 두 장씩. 하지만 가격이 나는 충전 충전.
오늘은 자유여신상 보러 페리를 타러 월스트리트 역에 도착했습니다. 페리 타러 가기 중간에 아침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카페 하나 들렸어요. 자, 이제 선착장에 도착을 해서 티켓을 구매하고 탑승 시간까지 바깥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구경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유의 여신상 보러 가는 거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일찍 모여 있어요.
Because like when I go to an interview, I still have like the feeling like I'm not sure if I really want to like get into this company. So like that feeling is stuck in my head.
자, 이제 유람선이 출발을 했습니다. 유람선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자기 일정이랑 동선에 맞는 거를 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이드가 이 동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Better view in just a moment. But that is Castle Clinton. Castle Clinton is not a palace, castle.
저기 멀리 자유여신상도 보이네요.
It's a military fort built in 1890.
계속 가다 보면은 저 근처에서 촬영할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During the time tensions were mounting with the British.
And these tensions would later heat to a boil and lead to the War of 1812.
멕시코 신혼여행 갔다가 여기에 와서 보니까 고층 건물들이 빽빽하게 있습니다.
And fortunately, though, for Newyork, they didn't see any battle.
역시 뉴욕 답네요.
And he sailed north, hoping the river would take him to China. Spoiler alert, he didn't get to China. But he did find an entryway to the interior of North America. Our interior skeleton was designed by a guy named Gustav Eiffel.
이제 자유여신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Gustav Eiffel. Now, guess what he also designed?
아직 옆면만 보이고 있는데 정면으로 가서 좀 제대로 찍어봐야겠어요. 뭐 다들 알다시피 자유여신상은 프랑스가 미국 독립 기념을 위해서 준비한 거죠. 페리를 타고 브루클린 브릿지 밑으로 넘어왔습니다.
Busy as I was imagining it in comparison at any time, but maybe at night.
여기가 뉴욕이에요. 브루클린 다리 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브루클린에서 이제 스냅 촬영까지 하고 저녁 식사로 그리날디? 그리날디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직 메뉴는 안 나왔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곳인 것 같은데 식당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3층까지 있고 사람들이 많이 찾으러 오는 곳인 것 같아요. 네, 오랜 시간 기다려서 피자가 도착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